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드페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차량은 쉐보레 크루즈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쉐보레만의 개성 있고 멋있는 매력을 느껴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봐도 여전히 세련된 매간 디자인으로 많은 고객분들께서 꾸준히 문의를 주시는 준준형급 세단 차량인데요. 크루즈 차량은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타 브랜드 준준형급 차량과 비교를 해보시면 확실히 저렴한 시세로 형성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매우 우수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사회초년생분들의 첫차 또는 출퇴근용으로 중고차 구입 예정이신 고객분들께 지금 소개해드리는 크루즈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크루즈 차량은 고객 여러분께서 선호하시고 좋아하시는 다양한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가장 먼저 이 차량은 지금까지 1인 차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외관 색상은 인기가 있는 흰색상의 외관을 가지고 있어 차량을 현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한층 더 세련된 느낌을 받아 보실 수가 있고 실내 주행거리 부분에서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셨을 땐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실내 옵션 부분에서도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어 한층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으며 부담 없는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준준형급 세단 크루즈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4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크루즈 1.8 LT 가솔린 등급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98,800km를 달렸습니다 사고 이력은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크루즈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사해 볼 차량의 하부는 크루즈 차량입니다 크루즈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부식 또는 녹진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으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칩과 마찬가지로 하부코팅이 잘 되어있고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칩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칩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프로즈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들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 크루즈 차량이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98,793km를 달린 크루즈 차량입니다. 크루즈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좋은 소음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 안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크루즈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매장 방문을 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 인해 볼수 있습니다. 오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헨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크루즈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렌딜러 매장 방문해 보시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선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40%가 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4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크루즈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주행거리 98,797km/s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좌석 열선 시트, 오디오. 어떤 옷을 입고 가야 될까요? 아니면 핸들 리모컨, 접이식 사이드 미러. 후방 감지 센서 크루즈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습니다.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칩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크루즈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이력, 특별이력, 용도 변경이력, 침수 화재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이력 자동차 세부상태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크루즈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선 저희 바른딜러 대표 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딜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크루즈 차량, 부담 없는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매우 우수한 차량이며 지금까지 1인 차주로 운행이 되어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가장 인기가 많은 흰색상의 외관 그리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저희 바른들로 믿고 상담을 신청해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